Better get that money.
안녕. 여기는 농장입니다. 복쟁이 농장 키우러 왔어요. 이름만 이제 친한 사람들이 캐놓은 거고, 사실 농장을 그 이제 친한 그 몇몇 멤버 이제 분들로 하고 좀 모자랐어. 왜냐면 내 거 농장이 지금 여기서 어디 갔지? 뚱꺼 여기 지금 혼자 있어. 다이아 없어서. <laughs> 기지 다이아가 없어. 그래서 혼자 있고, 이쪽에 이제 내가 연명 외국 친구들 먹으라고 그냥 자원해서 이렇게 뿌려놔가지고 얘네들 농장을 이름을 바꿀 수가 없어서 농장이 조금 모자라. 다른 분들은 이제 나중에 또 채워드릴게요. 너무 모자라 농장. 오늘은 일단 챔피언전 한번 보자. 이 챔피언전 저번 주가 워밍업이었고, 저저번 주 2주 전에 이제 마지막 주에 이제 259 서버랑 했었는데, 거기도 조합이 되게 특이하더라고. 여기 보니까. 아래요. 여기 아니었나? 조합 특이한 거 하나 있었는데 어디였지? 대박이지. 어디였나? 야, 혹시 얘네가 마지막 주라서 뭐 패작은 안 하겠지만, 야, 이런 영웅으로 챔피언전 올라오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 등생 영웅 이거 이렇게 신품 벌, 많이 심각한데 259 서버도? 또 되게 진짜 여기 한 게 있었는데 어디였더라? 되게 특이한 게 하나 있었는데 어디였지? 참, 발에? <clears throat> 여기가 아니었나봐. 어디였냐? 가만히 있어, 잠깐만.
어디였을까? 어디였지요? 내가 이건 녹화는 해야겠다 했는데 그게 아니 없었나? 요즘에 영웅 그 조합들이 조금 조금씩 바뀌어요. 점점 아시겠지만 맹탄이 10T 나오면서 이제 떡상한 것처럼 그런 게 있는데, 이렇게 대충 보아도 이제 뭐 폭식자, 대수녀, 이지원 이런 애들은 거의 1tier급 애들이고, 자작은 잘, 자작도 근데 예전에는 그냥 없으니까 써야지 했는데 자작이 폭식자랑 같이 할 경우에 폭식자 맨 앞에 두고 자작 뒤에 두고 그다음에 중간에 이지연이나 대수녀 넣을 경우에 그렇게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데미지는 좀 높게 나오는데 모르겠어. 난 자작 별로 좋은지 모르겠어. 일단 뭐 폭식자랑 자작이랑 그 예전에는 이제 포이즈너가
Grammarly helps make your writing clear and concise, no matter where you work.
이지원 포이즈너가 세트였는데 요즘에 이제 폭식자가 나오면서 포이즈너가 들어가 버렸지.
Compose a cover letter that stands out thanks to flawless writing and compelling pictures.
폭식자가 없으면 포이즈너를 쓰는데 뒤에다가.
Inspire your team with a presentation free of errors, spelling, punctuation, and grammar.
근데 폭식자가 있으면 폭식자를 앞에다 세워두고 대수녀랑 이지원을 뒤에다 놓죠.
Impress your boss with a proposal that gets straight to the point. And be sure your writing comes across the way you intend.
둘 다, 그러니까 폭식자, 대수녀, 이지원, 뭐 대수녀, 이지원, 포이즈너 이렇게 해도
Download Grammarly today to review your writing before you hit send.
둘 다 방어용이라서 공격용은 아니야. 방어용이라서.
우리의 대부분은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국민을 대표해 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손은 누군가를 토닥토닥 달래줄 수 있고 누군가를 쓰담쓰담 위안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돌아다니는 그 영웅 조합표에서 보면 이 영웅이 좋다 해갖고 막 무조건 태우는 거 있잖아.
어떤 일도 쓱싹쓱싹 어린이들을 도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하지 말자. 그런 게 뭐냐면 예를 들면
비록 우리의 대부분은 금메달도 태극마크도 달아본 적 없지만 우리의 손은 그만큼의 가치, 누군가에게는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이 농장이랑 영웅이 별로 없는데 두 장씩 써야 되는 영웅들이 있어.
우리나라 어린이의 교육을 지원하고 자립을 돕고 주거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일,
두 장. 걔네들을 왜 두 장으로도 쓰냐. 그리고 제일 이제 그 두 장적인데 이제 대수녀 아니면 예전에 대수녀 이전까지 두 장 썼어.
우리의 손목에 차여진 찬스 팔찌가 가능하게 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두 장 시즌 영웅 잘 킬 할 때는 시즌 영웅 두 장은 최소 세 장은 돼야지.
우리의 대법원은 특별하지 않지만 우리의 대법원은 특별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7번 안년 세 장.
아이들에게 미래를 꿈꿀 수 있는 기회를, 그 기회를 통해 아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찬스 팔찌, Chance to Change.
그리고 제일 저기 했던 게 이제 땅 작업할 때. 땅 작업할 때 보면 이제 우리 신풍 두 장 쓴다고 하잖아. 왜 쓰냐면 신풍 두 장을 왜 쓰냐면 이거 5번 스킬 때문에 쓰는 거야. 회복률 96.5%. 보여요? 회복률 96.5%? <laughs> 신풍이 앞열이에요. 앞에 세우는 건 무조건 각성 먼저 해야 돼. 각성하고 그 다음에 8번 열고 7번 여는 거지. 그치? 다 알지? 7번 열고 8번 열고 하는 거. 근데 이거를 신풍 뒤에부터 여는 분들이 있어. 이거 뒤에부터 열면 못 태워요. 그 차에 못 태운다고. 얘는 이 앞에 여는 건 무조건 각성부터 먼저 해야 돼. 그리고 왜 신풍 왜 각성 먼저 제일 중요해? 얘 이거 써야 돼. 이거 회복률 이거. 그래서 우리 땅 따먹기 할 때, 에덴 때, 디디 때 조금 높은 공지 왜 퍼센트지 좀 안 돼도 이걸로 부착된 게 그래서 그러는 거예요. 얘가 96.5%가 제일 높아. 청계용사나 자날은 60%? 60%대? 40%대 그럴걸? 아이고. 청계용사가 45%, 청계용사는 45%대. 자날도 67%. 신풍이 짱이지. 신풍이 짱이야. 그래서 두 장 쓰는 거야. 근데 킬에 쓸 때는 우리 시즌 영웅 제발 최소 3장. 응? 땅 따먹는 거는 상관없어. 어차피 그 땅 하나 계속 때려 박으면 4번이면 나머지 그 안에 차 있는 병사 좀 죽잖아. 계속 살아나는 게 아니라. 근데 킬전 할 때는 내가 기지 때리거나 뭐 할 때 그 안에서 계속 그 병력들을 계속 추가해갖고 계속 채워놓잖아. 그런 걸 어떻게 뜨냐고, 두 장으로. 생각을 해봐, 친구들아. 시즌 영웅 두 장으로 킬전 뛰지 말자, 진짜로. 챔피언전에서 테스트 해봐야지 이런 거. 챔피언전 테스트, 챔피언전 믿을 게 못 돼. 그건 진짜 스킬 운빨 뽀록이라 갖고. 그건 믿을 게 못 돼서 웬만하면 정말 시즌 영웅 각성까지 열었어요. 그래서 두 장이에요. 등색 풀보다 좋겠죠? 아니야. <laughs> 등색 풀이 훨 나아요.
차라리 시즌 영웅 3장 쓰라고. 7번 빼고 최소 7번 뺀, 7번 스킬 뺀 3장부터 쓰세요. 최소. 자, 챔피언전을 하나 보고 옵시다. 약간 사실 여기가 이렇게 궁금해. 기영님, 한이님 요 둘이 궁금하긴 한데 사실 이 두 분은 버프, 관직 버프로 차이가 나는 거라서 제일 재밌는 경기예요, 이 두 분 거는. 일단 내가 아까 하려고 했던 부분은 여기 이 아파. 발의 이걸 한번 봐야겠어. 하나, 발키리, 애국자, 유목민. 유목민 3장이에요. 10T네요. 한이옥두, 신풍 3장, 트래커, 죽기 10T고요. 내가 아까 얘기했지. 신풍 무조건 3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최소. 챔피언전 실험을 하더라도 이렇게 해놓고 최소 이렇게 해놓고 쓰는 거야. 2장 각성만 열고 그런 걸로 하지 말자 이제. <laughs> 실험해보려다가 본인이 상처받는다니까. 일단 이거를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부대 속성은 이렇습니다. 그렇게 됩니다. 연령 가격 기수 관직, 대통관직이에요. 이쪽 상대는 건물 30 직업차라서 이거 건물은 우리 그 직업 운송차일 경우에 이거 뜬다고요 얘기했었고, 이건 이제 직업차는 아니에요. 그래서 빕, 이 친구 빕을 안 열었나? 그렇군. 보고 와야겠다. 느리니까 배속 좀 돌릴게요. 우리 이제 배속 빠르게 해도 되잖아. 선수들 소개하고.
신풍이 많이 밀린데? 3턴 때 떨어졌네? 근데 이걸 어떻게 이겼지? 역시 천국인가? 천국이가 잘 때리네. 천국이가 잘 때리네. 이 두 분 경기는 이번 주 챔피언전이 끝나고 다음 주에 가져보도록. 아마 둘 다 또 올라갈 거야. <laughs> 둘이 항상 마주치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랬어? 시즌 영웅은 최소 7번 뺀 3장부터 쓰는 거야. 최소. 응? 2장 써도 되죠. 진짜 제발 그런 질문 하지 마요. 우리 뒤에 분들. 물론 댕생 영웅만 가지고 있다가 시즌 영웅 나오면 신날 수 있어. 나 각성했어. 태워서 할 수 있어. 근데 앞쪽 이제 다 있는 방에서 이렇게 몰아보시잖아. 그럼 우리는 이제 2장을 누가 들고 킬전을 뛰어요. 그러지. 두 장은 그래. <laughs> 영웅은 최소 3장 쓰는 걸로 하고, 오늘 영군대 연구를, 너무 귀찮아. 어떡하지? 진짜. 나 지금 내 것도 잘 안 하고 있거든. 오늘은 일단 목요일이니까 조금 이따 영법 군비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카톡이 지금 안 돼요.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까지는 안 돼서 밑에 LINE ID 적어놨거든. 그리고 자기한테는 LINE ID 안 알려주냐고 그러는데 내 LINE ID는 유튜브 그 우리 설명 화면 설명 그 밑에 더보기 누르면 거기 써 있어. 너네가 안 눌러본 거잖아. 거기 다 써 있는데. 하신 말 뭐 있으면 이제 라인이나 아니면 그냥 게임 메일에서 보내주시면 되고, 저는 항상 관측창이 있습니다. 여기 디버프에 항상 있으니까 메일 보내주시면 됩니다. 빠잉.